피커티비입니다. 미중무역전쟁이 격화되고 있는 요즘 중국의 또 다른 일 위 업체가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이십일 일자 뉴욕타임즈에 따르면 미 행정부가 하이크비전을 블랙리스트에 편입할지를 몇 주 안에 최종 결정할 전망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하이크비전이 블랙리스트에 편입한다면 부품을 수출입할 때 정부의 승인을 얻어야 합니다. 이 회사는 사물인터넷 솔루션 및 데이터 운영 서비스를 기반으로 전 세계의 CCTV 보안 관리 및 빅데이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하이크비전의 사십이 퍼센트의 지분은 중국 정부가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하이크비전은 얼굴 모양과 신체적 특징 등을 통해 중국 전역의 사람들을 추적하고 비정상적인 활동까지 감시할 수 있다고 제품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하이크비전은 영국 전역으로 영업을 확장해서 영국 의회까지 감시하고 있다고 최근 미국 더 인터셉트가 보도하였는데요. 영국은 인권침해 및 국가정보보안 위험을 이유로 추가 구매에 대한 금지 조치를 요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파이낸셜 타임즈에 따르면 중국은 세계 최대 규모의 안면사진 데이터베이스 십억 개 이상을 보유하고 있으며 안면인식 기술을 갖춘 보안 로봇들이 거리를 활보하고 있다라고 지적하였는데요. 감시 시스템 구축에 직접 관여한 인원의 뉴욕타임즈와 인터뷰에서 하이크비전의 안면인식 기술은 이미 천백만 명 위구르인을 감시하는 데 광범위하게 사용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홍콩의 대학 교수 로크만 주인은 중국 정부는 AI를 이용해 특히 감시, 빅데이터, 기계학습과 결합하여 시민들을 더욱 억압하는 데 이용할 것이다 라고 우려하였다고 합니다. 중국 산업연구원 자료에 따르면 중국 CCTV 시장 규모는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오백 퍼센트에 가까운 급성장을 기록하였습니다. 이러한 성장에 한국도 한몫하였는데요. 한국무역협회가 발표한 중국 CCTV 주요 수입국 현황을 참고하면 수입국 일 위는 한국이었습니다. 하이크비전은 이천십사 년 한국경찰청과 공공안전에 사용하기 위해 서울과 인근 지역에 감시 시스템을 만들었었는데요. 교통안전과 치안 억제를 위한 경찰 수사에 유용한 도움을 주고 있지만 자칫 안전하다는 네트워크망이 해킹이라도 당한다면 중국 정부가 판매된 CCTV로 인터넷에서 한국의 길거리부터 금융, 사생활 등등 모든 것들을 지켜볼지도 모릅니다. 영국 의회도 감시하고 중국 사람들도 감시하는 CCTV. 대한민국도 안전지대는 아닌 만큼 우리나라도 시급한 보안 검열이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